십 학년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거지. 그런데 십일 학년도 지금 한국 학교랑 미국 학교랑 또 겹쳐요. 그러니까는 그 중에서 또 정리를 해서 선택을 해야 돼. 이게 계속 겹치는 학년들이 있으면 원서에 쓸 때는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. 그게 이제 원서에 약간 약한 거고요.
아, 회사에 컴퓨터 모니터를 하나 받침대를 사야 돼가지고 결제를 하려고 하니까는 아 이게 회사 법카가 유효기간이 보통 오 년이 나오나 보지, 카드가. 근데 우와, 나 태어나가지고 카드를 유효기간까지 다 써본 게 언젠지가 기억이 안 나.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닌가? 카드 회사를 계속 바꾼 적은 없는데 카드 하나밖에 안 쓰거든 나는. 와, 이게 회사에 걸려있는 모든 그 카드 자동 결제되어 있는 걸 다 바꿔야 되니까 우와, 귀찮네 이게. 지난 한 삼 일 동안 했습니다. 뒤져가지고 찾아가지고 했는데 아직도 하나 남은 게 있어. 이거 아우, 이거 어떻게 집어넣지? 또, 또 해야 돼. 아우, 귀찮아. 자, 대학을 잘 가기 위해서 미국 대학교 원서를 준비하는데 착각하는, 실수하는 몇 가지 것들이 생각이 나는 것들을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. 구 학년, 십 학년, 십일, 십일 학년 학생도 마찬가지고 특히 구십 학년 학생들이면은 조금 한 번은 훑어보고 가면은 다 도움이 될 내용들이지 싶다. 이게 십이 학년 때쯤이 돼서 이제 상담 요청을 하잖아. 그래가지고 상담을 해요. 일 대일 상담을 하다 보면 엄마 아빠가 방향을 완전히 잘못 잡고 여기까지 오시고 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드는 팀들이 종종 있어. 그래가지고 그거를, 근데 그때 너무 늦잖아. 그때는 아 이게 교육을 드리고 뭐 말씀을 드리고 해도 약간 늦은 감이 있다, 많이 늦은 감이 <laughs> 있다 생각이 드는 경우들이 있어서, 자, 그거로 요 비디오 보시는 여러분들은 엄마 아빠와 잘 상의를 하고, 또 엄마 아빠가 안 보셨으면 학생 여러분께서 이제 토스 비디오 넘겨드려가지고 같이 보면서 우리가 그림을 잘 맞춰 나가자. 맨 마지막에 가서 이걸 패키지화 시키는 건 우리 같은 전문가들이 하면 돼. 근데 이걸 build up해서 오는 길이, 길을 이렇게 오는 것은 방향 설정은 잘 보고 가야 된다. 엄한 길로 갔다가 나중에 나는 잘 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 대학을 원서를 쓰려니까는 아니라고 하네. 자꾸 이 학교 선생도 그러고 얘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이 전문가들이 다 아니라고 하네 하는 그런 상황을 당하지 말자는 취지야. 자, 고등학생들이 하는 첫 번째 실수, 첫 번째 착각 뭐가 있을까? 첫 번째 거 생각나는 거는 친구들 만나고 휴식 시간 노는 거, 스포츠, 학교 클럽 뭐 요런 것들 때문에 공부를 등한시하는 거. 학교의 아카데믹 성적이 A가 나올 게 A 마이너스, A 마이너스 나올 게 B 플러스 나 이렇게 한 칸씩 내려 주저앉는 경우, 특별할 때 non-academic한 부분에 무엇이 더 재밌지 사실은. 그래서 그거를 하다 보니까는 공부를 조금 덜 하는. 그래서 대학 갈 때 원서의 상황으로 얘기를 하면, 아 나는 성적이 좀 낮지만 SAT 스코어가 낮지만 에이씨티가 낮지만 이쪽으로 엄청 많이 뭔가가 뭐 친구도 많고 선생님들하고 사이도 좋고 하기 때문에 대학을 잘 갈 것이다라는 착각은 안 먹혀. 절대 아니야. Academic comes first. 언제나 얘기하지. 공부가 일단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저 상대방 대학교에서 일 학년 수업을 들었을 때에 아, 큰 무리 없이 잘 소화를 하고 다니겠구나 하는 정도의 그 커트라인은 넘겨줘야 되거든.
자, 그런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커트라인보다 조금 더 높은 경우가 허다해. 그러니까 기준치를 조금 한 이십 퍼센트 높게 잡고서 아카데믹 기준치 말이야. 나의 지피에이와 나의 공부와 나의 뭐 시험 성적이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는 반대쪽에 인성평가가 높으니까는 가겠지라. 이거보다 한 이십 퍼센트 더 잡고서 해야 된다. 좀 짜게 평가를 해, 여러분 자신을. 그래야지 안전하다. 공부가 좀 내려가도 특별활동이나 이런 걸 많이 하면 대학을 잘 갈 것 같다라는 착각 안 돼, 안 돼. 공부 튼튼하게 잡아놓고 가야 돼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반대 상황은 어때? 공부에만 집중하는 거야. 공부에만. 이게 전형적인 아시아계 스타일의 학생이 될 수가 있어. 아까 말한 거는 공부를 충분히 잘하지 못한 놈이지. 나머지 활동만 많이 하고. <laughs> 이 번 타입은 요런 경우에는 공부만 잘하는 거야. 아시아계 아이들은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이 기준치가 높아. 아시아 학생들이 다 잘하기 때문에 공부를, 성적을, 시험을. 그렇기 때문에 서류가 들어왔을 때 대학교 심사관에서도 아시아인들의 자리, 그 티오 자리가 정해져 있잖아. 거기 안에다가 이렇게 사람을 뽑아 넣으려면 요 분류 안에서는 기준치가 더 높아. 나의 눈높이가 보통은 여기 아래에서 뽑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까지 해놓고 아시아인들은 타고나게 유전자가 좋잖냐 우리가. 그래가지고 이 공부를 잘하니까 이쪽을 엄청 집중을 해서 강화를 해도 competition은 생각보다 이 there are always bigger fish in the ocean, right? 그러니까 나보다 더 큰 고기가 많은 거야. 나도 물고기 중에서 큰 줄 알았는데 좀 막 상어도 있고 고래도 있고 막 다 잡아먹힌 열나 크다 바다. 그래서 공부만 해서 안 돼. 나머지 절반은 인성평가, 나의 활동평가, 내가 대학교에 갔을 때 어떤 클럽이나 어떤 학교의 생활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지, 나의 어떤 재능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대학교에 소개를 해줘야 뽑히는 거야. 아카데믹만 하고 특별활동이 없으면은 아까 첫 번째 거랑 똑같은 문제가 생긴다. 어차피 탈락돼. 참고해, 여러분. 자, 이 비디오를 보시는 학생들 여러분들이 있으니까는 경우에는 이게 헷갈리는 게 있거나 모르는 게 있거나 하면 도와달라고 해야 됩니다. Ask for help. Always ask for help. That's not being stupid. 내가 멍청하기 때문에 아, 이걸 물어보면 그러나? 라, 이 얘기를 갑자기 비디오 녹화를 하면서 불현듯 생각이 드는데요. 우리 지금 어, 애들 엄마, 와이프하고 나의 엄마, 나의 어머니하고 옛날부터 똑같아. 이게 어디를 이렇게 갈 때 요즘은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괜찮아. 근데 옛날에는 내비게이션 없던 시절에는 이렇게 가다가 모르는 길을 가면은 길을 물어야 되잖아. 이렇게 사람들한테 창문 내리고 저기 잠시만요, 길 좀 여쭤볼게요. 뭐 어디 어디 가려고 하는데 여기 온 게 맞나요? 어디로 가나요? 이거를 못 하겠어. 아, 일단 너무 쪽팔려. 그리고 그 왜 그런, 남자 중에 이런 분 많지 않아? 나만 그래? 그 옆에 앉아있는 우리 어머니 가끔 가다가 요즘에 우리 와이프가 뭐 왜 그러냐 물어라, 물어보고 가자. 근데 혼자서만 아니야 이쪽이 맞아 하고 막 직진을 가다 보면 막 갑자기 절벽이 나와.
그러면 한 대 쳐맞고 야, 씨, 아까 물어보자 그랬지. 그래서 시간 낭비하고 여러 번의 실패와 어, 짓밟힘을 당한 다음에 길을 찾아 이러던 시절이 있었던 것처럼 많은 학생들도 그 내가 겪었던 길 찾기에서 나오는 실수 같은 것들을 많이 하고 돌아오는 것 같아. 그리고 돌아오면은 시간은 다 됐어. 막 십 학년 날려먹고 십일 학년 날려먹고 십이 학년. 그러니까는 이런 비디오를 보다 갑자기 불현듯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내가 과목 선정을 잘했나? 아니면은 이 test optional이 에스에이티로 가던데 테스트 진짜 안 봐도 잘 갈까? 이런 것들이 궁금하면 always ask for help. 누구한테? 전문성이 있는 선생들한테. 학교의 어드바이저, 학교의 카운슬러, 아니면 우리 같은 프라이빗 어드바이저 다 좋아. 그리고 성적이 안 나와. 그럼 과외 선생을 붙이라. 붙이는 거. 이런 게 사실 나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해. 내가 공부를 하나도 안 해. 예를 들어서 나쁜 케이스는 이런 거야. 나는 노력을 하나도 안 하고 안 할 건데 우리 과외 선생한테 선생님 숙제 좀 해주세요. 또는 뭐 저것 좀 만들어다 주세요. 이딴 태도는 you're becoming a loser. 그런 게 문제지. 내가 스스로 하려는데 요런 거를 찾아줘. 요런 학원을 찾아줘. 요런 데 가서 뭘 할래? 이런 걸 하고 싶어. 엄마 아빠와 상의하고 이런 거는 that's always a positive thing. 기억해.
야, 여러분들 내가 얼마 전에 알았는데
이게 마트에서 산 거거든. 마트에서 빵을 구워가지고 팔잖아요, 요즘에는. 근데 식빵인데 식빵.
Danish 식빵이라는 게 이게 덴마크 사람들이 먹는 식빵은 이렇게 먹는 거야. 그러니까 일반 식빵하고 좀 달라.
공기 반 식빵 반 뭐 요런 느낌.
뭔 말인지 알지?
그러니까 식빵이 이렇게 촘촘하게 깝깝하게 빡빡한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식빵이 좀 이렇게 보이나? 이렇게 조금 훌러덩 훌러덩 빈틈이 조금 보더라와. 그래가지고 이거를 크림치즈를 빡 발라가지고 어 베이글은 아니지만 나는 크림치즈를 빡 발라가지고 먹을라. 사실 이게 집에서 애들하고 먹고서 남은 거라 가지고 <laughs> 버릴래 이랬는데 유효기간은 하루 남았지 않아 해가지고 내가 훔쳤지. 아, 근데 어, 이 식빵이 소화도 잘 되고 훨씬 좋은 것 같아. 오해하지 마 여러분. 식빵 홍보하는 거 아니야. 음, 어, 그냥 Danish 식빵. 와, 덴마크 사람들 니네는 천재. Danish가 덴마크 사람 맞니 근데? 아니면 어떡하지? 자, 다음은 쉬운 수업을 듣고 성적이 잘 나오면은 내가 이십 위권 안짝에, 종합대학교 이십 위권 안짝에 대학에 그래도 갈 수 있다라는 착각이야. 안 돼. 수업의 무게감이 <laughs> 중요해. 너무 무섭게 얘기했니 방금? 안 돼. 착각하지 마. 이게 무게감이 중요해. 그러니까 지피에이라는 그 숫자 있지. 왜 사람들이 가끔 가다가 이런 생각해. 내가 사 점 오인데 이십 위권 대학에 갈 수 있겠습니까? 자, 이거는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큰데 농구를 잘할 수 있겠습니까? 자, 이런 거야. 잘할 가능성이 높지. 근데 키가 얼마나 큰데? 그냥 네 생각이 크다 하니까 진짜로 우리가 보통 크다라는 어마무시하게 큰 거. 자, 근데 큰데 막 이렇게 삐짝 막 체력도 없고 막 이런 거 아니면 등치도 좋고 스피드도 있고 운동신경도 좋고 이런 거, 그러니까 많이 들다 봐야 되잖아. 그런 것처럼 지피에이가 사 점 오면은 뭘 듣고 사 점 오인데 사 점 오도 뭐 만점에 사 점 오인데 야, 이런 식으로 더 깊게 들어가야 돼. 쉽게 다시 정리를 하면 수업을 어려운 걸 듣고 성적이 높아?
그래야지 이십 위권 안짝에 도전장이라도 내밀 수 있는 거. 합격된다는 개런티는 없지만 academic한 부분에서 학교의 그 수업 GPA, 학교의 academic credential만 봤을 때는 빠질 게 없을 것 같다. 학교에서 offer하는 가장 센 거, AP Research, AP Capstone 뭐 다 포함이야. IB 프로그램, IB 프로그램은 full diploma를 가야 돼. 아이비에서 그냥 애매하게 섞어서 듣고 diploma를 안 듣고 이런 부분이면은 top 이십는 조금 힘들겠다. 에이피도 마찬가지야. 에이피를 개수도 그렇지만 학교에서 offer하는 거는 가장 소진할 수 있는 많은 양의 개수의 에이피를 소진하기 바란다. 아우, 숨차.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이 채널에서 검색을 해. 검색창에 들어가서 뭐 에이피를 치든지 아이비를 치든지 지피에이를 치든지 이렇게 치면은 거기 연관된 비디오 많이 나오거든. 어, 예전 것들도 찾아서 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다. 자, 정리를 하면 쉬운 수업을 듣고 성적이 잘 나오는 것은 별로다. 일단 수강 신청을 강력하게 해라. 그런 추천을 드리고 싶다. 어, 이것도 뭐 마셔야 되는구나. 미숫가루. 어, 어, 이, 이 미숫가루는 이게 선식이야, 미숫가루. 근데 왜 이렇게 휘발유 냄새가 나지 저번부터? 뭔가 잘못된 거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마지막 착각은 뭐냐면 어떤 한 해는 대학교를 갈 때 크게 뭐 상관이 없겠지. 근데 일단 다 들어가. 구 학년부터 죄다 들어가는 거야. 당연히 비중은 십일 학년 때, 십이 학년 때, 그러니까 대학을 갈 때에 그 직전에 가까이서가 더 영향력은 많지만 그래도 다 들어가. 그러니까는 <coughs> 아, 아저씨 죽을 뻔했다. 어우, 살에 걸렸어. 얼굴 너무 빨개진 거 아니니 지금? 자, 진정을 하고 비디오를 기다려봐. <laughs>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. 자, 구 학년 때에 어느 과목, 뭐 어떤 시기 이런 것 때문에 성적이 좀 낮아도 난 대학 가는데 큰 차이가 없겠다 보다는 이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full로 가는 애들이 많거든. full A, A plus로 가는 애들이 많으니까는 그냥 매주 고등학생 여러분들은 매주 hustling이다. 이게 한 번 지나가면 성적이 꽂히고 나면은 가가지고 다시 뭐 어쩌고저쩌고 하기가 그러니까 에스에이티는 요번에 망치면 다음 달에 잘 보면 돼. 나중에 잘하면 되지. 성적은 그때그때 과제를 매주마다 달려야 되는 그 성실함과 꾸준함과 시간 관리 능력과 그 지겹고 하기 싫은 과목까지도 관리를 해주는 그 근성까지도 대학교에서는 다 녹여서 보는 거야. 참고하기 바래. 자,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뭐 이렇게 가끔 들으면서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라고 비디오를 만든 거고 선생님은 또 자료들 잘 찾아서 올게. 우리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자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간다. 빠이빠이.